지금부터는 오산세교하우스토리 더센트럴의 유니트를 만나봅니다. 저와 함께 보실 타입은 칠십오 제곱미터형인데요. 햇빛도 바람도 잘 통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에 침실 세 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알파룸 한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내부는 웜 아이보리 컬러를 베이스로 하여 편안함 속 세련미를 강조했습니다. 고급스럽고 깔끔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현관에는 고급 폴리싱 타일과 오염도가 적은 강화 대리석을 사용했습니다. 사계절 신발 수납을 위한 신발장이 두 개소 마련되어 여유롭고요. 내부는 이동형 선반을 설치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브론즈경을 적용해 멋스러운 분위기가 한층 살아나죠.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지금과 같은 삼연동 현관 중문이 설치됩니다. 현관을 들어와 가장 먼저 만나는 공간은 공용 욕실인데요. 현관 가까운 동선으로 외출 전후 빠른 케어가 가능합니다. 내부는 모던 그레이톤으로 호불호 없는 깔끔함을 선사하고요. 특히 이 비누턱 뒷선 선반의 포인트 디자인이 정말 예쁘죠. 욕조형으로 되어 있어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더없이 좋고요. 확장 시 분리형 비데가 설치됩니다. 욕실 선반도 참 깊고 넓은데요. 안쪽에 드라이기 콘센트와 가이드바를 적용해 수납과 더불어 기능에 한 번 더 신경 썼습니다. 앞으로는 침실 삼 그리고 침실 이가 나란히 자리합니다. 자녀의 침실, 서재 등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널찍한 창을 통해 볕이 잘 들어와 활용도가 높고요. 침실 이는 확장 시 붙박이장이 한 개소 기본 제공되며 침실 삼은 유상 옵션 선택 시에 붙박이장 한 개소를 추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침실 이 반대편 알파룸입니다. 보통 알파룸은 크기가 작거나 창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느 침실과 견주어봐도 손색이 없죠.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오피스룸, 취미방 혹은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온 가족의 공간인 거실과 주방으로 나와 보겠습니다. 탁 트인 맞통풍 구조로 개방감을 더하며 유상 옵션으로 발코니 확장을 하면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점 사 미터 높이의 우물 천장도 개방감을 더하는데 한몫하네요. 거실을 포함한 집 전체에는 고급 실크 벽지와 내구성이 강하고 미려한 강마루가 시공됐습니다. 옵션 선택 시 거실 아트 월 타일은 육백에서 천이백 사이즈 두 면이 시공되어 큼직하게 멋스러움을 더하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사계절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벽면에 부착된 월 패드로는 방문자 확인은 물론 엘리베이터 호출 등을 손쉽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트렌디한 주방과 다이닝 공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편리한 주방 작업을 위한 디귿자 조리대로 실용성을 높였으며 상하부장과 측면 장식장까지 수납 공간을 최대화했습니다. 디테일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으로는 삼 구 가스 쿡탑, 침니형 렌지 후드, 음식물 탈수기가 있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해 더욱 완성도 높은 주방을 꾸려보실 수 있는데요. 주방 벽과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 가능하고요. 주방 이 단 플랩장, 빌트인 삼 구 인덕션, 기능성 오븐, 식기세척기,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와 다목적 수납장까지 모두 맞춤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 발코니가 있어 세탁 혹은 분리수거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라이빗한 공간 침실 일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침실 일은 아늑하면서도 넓은 발코니를 통해 쾌적함을 더하고요. 별도의 대피 공간이 설치됩니다. 내부엔 퀸 사이즈 베드를 놓고도 여유로운 넓은 공간이 특징이죠. 안쪽으로는 욕실, 파우더와 드레스룸이 자리하는데요. 정면에 많은 수납을 자랑하는 입식 파우더장이 보이네요. 옆으로 드레스룸은 도어와 시스템 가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실용적이면서도 수준 높은 드레스룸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던한 디자인의 욕실은 샤워 부스형으로 시공되는데요. 이곳 욕실에는 분리형 비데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습기에 강한 에이비에스 도어 및 천장재 시공으로 삼백육십오 일 쾌적한 컨디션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찬 공간 활용에 똑똑한 수납까지 더해진 오산세교 하우스토리 더 센트럴의 칠십오 제곱미터 유니트를 만나보셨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견본주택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제작물에 기재된 내용은 공사가 진행됨에 따라 설계 변경될 수 있고 각종 개발 계획 등의 일부 변경, 취소 및 지연이 될 수 있으니 해당 기관에 직접 확인 바라며 주식회사 하나자산신탁과 무관합니다.